자, 안녕하세요. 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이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저번에 영상을 금요일날 아침에 올려드렸는데 그때 한번 눌림목이 왔어요. 제가 이때 영상을 찍었을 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걱정 마세요, 신고가 갑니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와, 그리고 다시 한번 역시나 종가를 사십만 원 넘게 마감을 한 이 상황에서 우리가 다음 주, 당장 다음 주에 어떠한 재료가 있고 어디까지 오를 수 있는지 단기 고점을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께서 지금 어떤 분들이라도 지금 손해보고 계시는 분들도 따로 없을 거예요. 자, 그리고 금요일날 장 마감을 살짝 좀 내려간 가격으로 하긴 했지만 우리가 보시면 다시 한번 사십일만 육천 원에서 육천 원 좀 빠진 가격으로 마감을 했죠. 하지만 시간에서 보시면 다시 한번 신고가를 우리가 달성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사십일만 팔천 원이기 때문에 시총이 지금 코스닥 기준으로 보면요, 지금 사 위 정도까지 보고 있다는 거예요. 원래 오 위 정도인데 지금 이 시간의 단일가 매매까지 우리가 고려를 하면 시총 사 위까지 드디어 올라왔다. 그래서 결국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계속해서 이렇게 고가 랠리를 당분간 할 거다라는 거예요. 근데 한 가지 변수가 있죠. 제가 여러분한테 경고드렸던 사십팔만 원에서 오십만 원 이 사이까지 가면 투자 경고 지정이 예고가 될 거예요. 그러면 또다시 한번 주가가 한 번은 눌림목이 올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결국에 여러분들께서 요 근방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여기서 일단 한 번은 정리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이 제가 십이월 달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여기서 매수했던 분들은 그냥 갖고 가세요. 어차피 제가 말씀드렸던 육십만 원, 칠십만 원 가는 거요. 여러분들 불가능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남은 재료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일단 한 가지, 여러분들 사명 변경 아직 남았어요. 뭐 많은 절차상으로 행정적인 절차는 이미 자회사로 편입이 된 거지만 아직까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지금 사명 변경, 삼성 로보틱스로 변경이 안 됐기 때문에 이게 엄청난 강력한 호재가 될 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께서 딱 삼성이라는 이 단어가 딱 들-, 들어가면 당연히 이제 투자자들이 더 어느 정도 매수하려고 하는 그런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겠죠. 이게 생각보다 큰 영향을 끼칠 거다. 두 번째가 뭘까요, 여러분들? 아직 콜옵션 남았잖아요. 이것도 여러분께서 주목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결국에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이렇게 지금 남아있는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고가 랠리를 필 거다라는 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당장 그러면 월요일 날에는 어떻게 될까요? 저는 월요일 날에도 갭상승과 함께 다시 한번 슈팅이 한 번 나오면서 다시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물량들을 모아가는 단계가 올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한테 여전히 지금 홀딩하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이미 여러분들께서 제가 금요일날 아침에 찍었던 영상인데요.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어때요? 이때 주가가 삼십칠만 원이었고 갑자기 음봉이 나왔죠. 보시면 삼십팔만 원에서 갑자기 삼십칠만 원까지 떨어진 상황. 근데 제가 여러분한테 뭐라 말씀드렸냐? 오늘 하락 철저히 계산된 주포의 계획이다. 이게 뭐였어요, 여러분들? 일부러 여러분들을 한 번 더 털어버리고 오늘 고가 달성을 할 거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결국에 여기 찍고 신고간다. 여기 여러분들 바로 여기였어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세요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결국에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전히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홀딩을 하시는 게 유리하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한 가지 변수, 투경 관련된 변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단기 고점을 정리하실 분들은 정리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단기 고점이 올 때 매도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이제 단기 수익을 좀 창출하실 분들만 문자를 주시면 돼요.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이구 육이오육으로 여기다 레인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세요. 그럼 여러분한테 제가 당연히 모든 대응 문자, 가장 중요한 대응 타점들, 여러분한테 제가 십이만 원일 때부터 십이월 달 때부터 계속 말씀드렸어요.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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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딩, 홀딩. 하지만 이제는 여러분들 슬슬 제가 매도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께서 매도하실 분들만 문자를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뉴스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삼성 관련된 뉴스들, 그리고 <coughs> 에이아이 관련된 뉴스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지금 로봇 관련된 사업들 뉴스들, 그리고 이제 시황들이죠. 미국에 있는 시황까지 제가 같이 짚어드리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면 될지 제가 종합적인 시황들을 아침마다 보내드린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저는 여러분들 돈 내라는 거 없어요. 모두 다 무료고 리딩방도 운영 안 하니까 여러분께서 부담 없이 문자를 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오늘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요, 영상을 찍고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근데 오늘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제가 뭐라 보내드린지 볼까요? 금요일 종가 삼십일만 원의 신고가 마감을 했다. 또한 시간의 거래도 약상승이 나온 모습으로 다시 코스닥 시총 사 위까지 등재된 상황이다. 월요일 또한 좋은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 갭상승이 매우 높은 상황이고 금요일 미장 또한 괜찮은 흐름이 이어진 이후에 고가 랠리를 달성할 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죠. 다만 오십만 원 전후 투경 예고가 나올 수 있는 상황으로 해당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비중을 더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다라고 말씀드렸고, 역시나 제가 말씀드린 재료 콜옵션과 사명 변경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홀딩을 제가 추천을 드렸던 거예요. 제가 이런 식으로 오늘 아침에 저한테 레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 번호로 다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한테 이런 식으로 문자를 그냥 일방적으로 쏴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문자를 받고 판단은 여러분께서 자유롭게 하시는 거예요. 뭐 이거 가지고 제가 반드시 이때 매도하세요, 이때 홀딩하세요라고 강요하는 거 없어요. 대신에 여러분께서 제가 이렇게 매도 문자를 보내드리면 이때는 한번 매도를 고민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거다. 단기 고점에서 제가 여러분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 결국에 여러분께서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리스크를 관리할 필요가 있겠죠.
제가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 관련돼서 매도하라고 문자를 한 번도 안 보내드렸어요. 근데 이제는 제가 슬슬 여러분한테 매도 문자를 보내드리겠다라고 하는 거는 어느 정도 단기 고점에 다 왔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부담 없이 제 번호로 여기다가 공일공 이칠이구 육이오육으로 여기다 레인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세요. 아셨죠? 그럼 제가 월요일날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다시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하면 될지 목표가와 함께 대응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일단 차트로 돌아가서 그러면 여러분들 엊그저께 수급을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금요일날에 터졌던 거래량과 함께 수급들을 보면요. 보시면 어때요? 지금 개인들은요 계속해서 고점 같아서 팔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 물량들 누가 가져갈까요? 다 외인들이 쓸어 가고 있죠. 자, 외인들은 언제부터 들어왔냐? 이십만 원 초반일 때부터 계속 들어왔어요. 근데 이십만 원 초반일 때부터 개인들은 계속 고점이라 생각을 하고 파는 거예요. 자, 그리고 기관도 뭐 최근에 뭐 좀 매도를 오늘 엊그저께 하긴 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보합이 나오면서 흐름적으로는 괜찮아 보인다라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투신 쪽에서 많이 들어왔죠. 이 투신 쪽에서 들어왔던 이 물량들은요, 딱 성격을 아셔야 돼요. 투신은요, 그냥 들어오지 않아요. 얘들은 어떠한 이슈가 있다라는 거를 알고 나서 들어오는 애들이에요. 그러면 얘들이 최근에 들어왔다는 이유는 분명히 이 삼성과의 커넥션을 얘들이 알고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 지금요, 여기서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 지금 여기서 뭔가 많이 오른 것 같죠. 하지만 아직 남아있는 재료도 충분하고 결국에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가 육십만 원, 칠십만 원은 여러분들 꿈이 아니에요. 제가 지금 헛소리 하는 게 아니라 저는 똑같은 말씀을 십이월 달 때부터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한테 영상을 계속 지겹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팔지 말라고 하는 말을 여러분께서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일단 여러분들 다 웃으면서 제 영상 보시고 계실 거예요. 분명히 엊그저께 영상을 찍었을 때도 많은 분들께서 걱정하시면서 보셨어요. 이때 보시면 많은 분께서 보셨죠. 근데 결국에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렸고 신고가를 드디어 달성을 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아직 목표가 멀었어요. 보면 여러분들 목표가에서 제 문자 받고 파실 분들은 문자를 주세요. 제 번호 공일공 이칠이구 육이오육으로 여기다 여러분께서 레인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세요. 아셨죠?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제가 내일 다시 한번 여러분들 문자 보내드릴게요.